이십 년 전에 이걸 시작했을 때하고 지금하고는 근본적인 다른 상황입니다. 전 국민을 설득할 수 있기 위해서는 이 수도권과 지방이 빅디라는 큰 전략으로 가야만 우리가 아마 이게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왜냐하면 이십만 명밖에 안 태어나기 때문에 과거 생각으로는 절대 이 논리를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총리실은 어차피 지금 집무실도 있고 집도 있고 하기 때문에 총리가 빨리 이전을 해야 됩니다. 그 나중에 어떤 효과를 가져오게 되냐면은 대통령과 총리가 칠십만 도시에서 같이 생활을 한다? 쉽지 않습니다. 그럼 결국은 대통령과 총리의 협조적 관계에 새로운 통치 방식의 변화를 좀 가져올 수 있는 공간이 가져오게 된 변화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보고, 세 번째로는 에스오씨를 일본이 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에스오씨를 너무 많이 깔은 겁니다. 그리고 경제 침체가 오니까 오늘의 위기가 온 거기 때문에 에스오씨를 생각할 때도 근본적으로 서울과 부산에 한 시간 반, 서울과 목포 한 시간 반, 기본 메인 철도를 우리가 건설해놓고 나머지를 해나가는 방식 자체를 하지 않고 많은 걸 깔으면 반드시 이거 나중에 인구 이십만 태어나는 걸 극복할 수 없을 겁니다. 아까 우리 박수영 원장님 말씀하셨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두 가지는 세종시에 있는 공무원은 세계 최고의 공무원이 되지 않으면 절대 대한민국을 끌고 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만들 거냐라는 부분에서의 각별한 노력이 저는 있어야 되고, 미국에 많은 논란이 있지만 에이아이 정부 보면 지금 열아홉 살짜리를 데리고 가서 미국 정부 회계를 혁신하잖아요. 과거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실의 전자정부였다면 이제 그걸 쓰는 나라는 없거든요. 에이아이 정부에서 뭔가 에이아이 돌파구를 여는 가장 첨단 도시로 가는 길을 어떻게 열을 건가. 또 하나는 결국은 다른 나라의 제삼 세계에 있는 공직자들을 교육하거나 이랬을 때 하버드 케네디 스쿨 같은 거를 이쪽으로 데리고 와서 제삼 세계 국가의 공무원들을 또 교육을 시키다든지, 아니면 이번에도 세종시도 보면은 초등학교, 중학교가 좋은 학교가 있으니까 정착하지만은 고등학교 이 학년 되면 서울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최고의 고등학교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정착하지 못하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여기서의 국제학교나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과감한 전략적인 선택을 해나갈 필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산업단지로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주 빼놓고는 인류의 최대 산업이 교육산업입니다. 그러면은 교육과 관련된 소프트웨어나 교육과 관련된 공무원 교육이나 코이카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유치해가지고 공직자들이 전 세계에 대해서 이 외교나 이런 걸 해나가고 공무원들을 교육시켰을 때 오히려 여기가 자족 기능을 늘려나가는, 그러니까 절대로 산업단지, 지금은 토지주택공사가 이 그냥 이게 토지를 밀고 이러는 거지 산업을 만들 수 있는 정책이 훈련돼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족도시 부분은 낳고 죽는 그 순간까지 세계적인 도시가 되려면 자족도시에 어떤 우리가 미래 경제를 만들 건가는 각별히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이번 기회 놓치면 없어요. 근데 이번 기회를 이번 대통령 선거 때 개헌하는 거, 그 대통령 선거 때 모든 후보의 공약으로 만드는 거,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세종시만을 위한 게 아니고 이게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라는 전체의 확신을 가지고 함께 도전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